김건희가 등장합니다. 카메라를 가리니까 가리지 말라고. 예상한 대로 마스크를 자, 살짝 화장을 한 것으로도 보여요. 메이크업을 신청하면 뭐 받을 수 있다 이런 말도 있었는데, 자, 안경을 끼고, 자, 확대했습니다 하면, 자, 지금 변호사 때문에 보이지가 않고요. 마스크 엄청 큰 걸로 끼고 왔네요. 예. 뭐 얼굴 전체를 가리려고 하나? <laughs> 아무튼 지금 살짝 붓기가 보입니다, 얼굴에.
이 정도로 촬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썹 그리지 않았습니다.
주셔서 바랍니다.
자, 이쪽 한번 봐주세요. 네. 이쪽 한번 봐주세요. 손을 모으면서 온 것으로 보아 지금 눈에는 띄지 않지만 아마도 수갑을 찬 것으로 보이고요. 자, 가장 가까이 비친 정면 사신데 땅을 보면서 들어오죠. 그리고 확대를 해봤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머리 숱이 많이 없어졌어요. 머리 숱이 많이 없어지고 눈썹이 반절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요, 정수리가 허하지 않는데 이때는 가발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면 흑채를 뿌렸나? 상당히 모발이 풍성해 보이는데 오늘 모습을 보니 머리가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탈모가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얼굴은 아예 가려서 이게 뭐 보이지가 않아요. 눈썹하고 이마밖에 그리고 머리 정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 꽁꽁 가리고 왔다. 유엔마저 트럼프를 손절한 모습이 이 카메라에 포착이 되었는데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자, 유엔을 비난한 트럼프. 자, UN 총회에 참석했는데 유엔에서 얻은 건 멈춰선 에스컬레이터. 트럼프가 도착하자 갑자기 멈춰선 에스컬레이터. 이거 왠지 의도된 것으로 보입니다. 뒤에서 빨간 옷을 입고 있는 누군가 웃고 있죠. 그리고 고장난 프롬프터.
That whoever's operating this teleprompter is in big trouble.
자, 두 번째. 자, 갑자기 프롬프터가 고장이 납니다. 앞에 보이는 대사, 그 프롬프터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침묵.
화백.
이게 뭐지?
김 전 검사는 김진우 씨의 부탁으로 그림을 대신 구매해다 줬을 뿐이라는 주장을 고수해왔습니다.
<laughs> 보세요. 꺼져 있죠?
협의하여 지정된.
Thank you very much. Bye.
반대로 이재명 대통령 한반도 평화 지원해달라. 그러자 UN 총장이 이재명 대통령의 End Initiative에 공감한다. 공감한다. 자, 한반도 안정과 평화에 기여하길 바란다. 라는 입장을 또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해 정말 현명한 접근이다 라고 평가하고 정말 적극적으로 유엔에서 지지하겠다라는 입장을 냈다고 합니다.
12.3 비상계엄 내란이 성공하여 노상원 수첩대로 이재명 대통령과 제가 마치 죽었으면 좋겠다는 취지의 발언, 제발 그랬으면 좋았을걸.
의 사망기원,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가 조희대 청문회를 두고 9월 30일은 대한민국 삼권 분립 사망일이자 국회 사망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그런가? 불과 4년 전 국민의힘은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사퇴하라며 대법원에 몰려가 온갖 행패를 다 부렸습니다. 내로남불 적반하장, 그 현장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출근 전 집회 보겠습니다. 저것이 국민의힘의 민낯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다시 한번 사퇴할 것을 정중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의 말대로 2021년 4월 23일은 삼권분립 사망일입니다. 이 아수라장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보인 추태가 아름다운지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은 가만히 있지 말고 오선 나경원, 김기현 의원에게 물어보기 바랍니다. 조희대 청문회는 제가 법사위원장이었던 5월 7일 조희대 대법원장 등 사법부의 대선 개입 의혹 진상규명 청문회 실시 계획서를 채택했고 5월 14일 오전 10시 청문회가 실시된 바 있습니다. 당시 조희대 등 주요 증인들이 불출석했기 때문에 다시 조희대 청문회를 여는 것이 새삼스러울 것은 없습니다. 지금 국민의힘과 언론들이 조희대 청문회를 두고 삼권 분립 사망 운운하는 것은 역사의 코미디입니다. 진짜 삼권 분립을 사망시킨 사례를 보겠습니다. 3.15 부정선거로 이승만 대통령이 쫓겨났습니다. 이것이 삼권 분립 사망입니다. 가장 심하게 삼권 분립을 사망시킨 것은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헌법, 유신독재였습니다. 박정희의 유신독재는 입법부에 유정의 국회의원을 아예 임명까지 했습니다. 삼권 분립을 가장 잔인하게 훼손한 사례입니다. 전두환과 노태우 등의 신군부가 저지른 12.12 군사 쿠데타와 5.18 광주에서의 시민학살은 삼권 분립을 아예 사망시킨 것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헌법 체계를 유린하고 국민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이명박의 부정비리와 박근혜의 국정농단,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헌법 유린 삼권 분립 훼손 그 자체로 대통령에서 쫓겨났습니다. 헌법 유린 삼권 분립 사망의 장본인들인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은 모두 국민의힘 귀당 쪽이 배출한 대통령들 아닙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어디다 대고 삼권 분립 사망 운운합니까? 우리 국민들은 헌법 유린, 삼권 분립 훼손, 부정비리, 국정농단, 내란 사태 등 불의한 대통령들을 다 쫓아냈습니다. 대법원장이 뭐라고?
이렇게 호들갑입니까? 추미애 법사위원장을 비롯한 법사위원들께서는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삼권 분립을 망가뜨린 사람은 삼권 분립 최후의 보루여야 할 조희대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 의혹입니다. 조희대 청문회는 누구나 다 의심하듯이 대선을 코앞에 두고 대선 후보를 바꿔치기 할 수 있다는 오만과 자만이 부른 자업자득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등 청문회 증인들은 국회 출석에 입법부의 권한 행사에 협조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삼권 분립의 정신을 실천하는 길입니다. 3일간 많은 언론들에서 마치 당 지도부와 법사위가 이견이 있는 것처럼 갈등이 있는 것처럼 보도했는데 사실이 아닙니다. 조선일보는 제목에서 정청래도 못 막은 추미애, 조희대 청문회 강행 이렇게 이간질하고 갈라치기 하는 제목을 붙여서 과도한 공세를 자제하라는 둥 했다고 하는데 <laughs> 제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얘기한 것은 일정을 공유하자라는 차원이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손방망이로 조희대에 대한 공세를 하지 말라든가 늦추자든가 그런 취지가 아닙니다. 이렇게 언론에서 이간질하고 갈라치기 하는데 꿈 깨시기 바랍니다. 그런 일 없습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김경기 한숨.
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들이네.